두 팀 중 승리팀을 가릴 시간입니다. 먼저 오빠지기의 선택 구십 점 대 백십 점으로 효빵차가 앞서고 있습니다.
두 팀이 진짜 진정한 추억 대결이었어.
과연 더불러 팀의 오빠 부대 점수는? 네, 이백삼십사 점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위험하다.
어, 어, 어.
위험해.
아직 몰라, 몰라, 몰라.
효빵차의 오빠 부대 점수 공개해 주세요. 이백삼십사 점을 역전할 수 있을지.
잘 나올 것 같아요.
오빠 부대
만점에 가깝게 나올 것 같아.
어, 효동 씨 기도하고 있어.
자, 효빵차의 오빠 부대 점수는 점수는 과연? 네, 이백칠십오 점으로 네, 이백칠십오 점으로 네, 이백칠십오 점으로 효빵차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생했어.
정말 아 너무 다 좋다. 두 팀 다 좋았다.
오빵차가 이렇게 마지막에 잘할 줄 몰랐어.
어, 그러니까 기대 이상으로 했어.
합격하신 우리 효빵차 최효동 씨 아버님께서 선곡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아빠 너무 사랑하고 어, 이 곡을 할 수 있게 그런 좋은 추억을 간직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부모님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한마디 네, 해주세요.
어, 영어로 하면 되나요?
네.
어, 네. Uh, Mom and Dad, thank you guys so much for instilling in me the opportunity to be able to come abroad and do something as amazing as this. I, I love you all. Thank you.
네.
좋은 말이야.
아, 효자네.
뭐 나쁜 말 했겠어?
네, 승리한 효빵차 팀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라운드에서 뵙겠습니다.
야, 효빵차가 이렇게 잘할 줄 몰랐네.
어.
온라인 나왔으면 온라인.
원곡을 훼손 안 하니까 너무 좋다.
그리고 과하게 안 하는데 딱, 딱 이쁘게 재밌게 했잖아. 저렇게 해야 되는 거야.
아, 끝났어.
고생했어. 잘했다. 야, 우리 근데 연습한 만큼 나왔어.
맞아, 나왔어. 맞아. 너무 잘했어, 너무.
사실 이 더 불러 팀이 오빠 부대 반응은 네, 가장 좋았거든요. 나왔을 때.
아, 이 팀도 되게 순수했는데.
맞아, 제일 좋았어.
무대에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 민욱이를 만나서 이렇게 좋은 무대를 꾸밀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뻤고 어, 저는 이것만으로도 제가 떨어져도 저는 만족하렵니다.
어, 저희가 아쉽게도 됐지만 형과 함께 어, 연습하고 이렇게 무대에 오르고 어, 오빠 무대 그리고 오빠지기 분들께 앞에 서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했고 정말 감사합니다.
삼 라운드에 진출하게 될 주인공은 누가 될지, 당신은 어떤 오빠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빠 부대의 선택 보여주세요. 비주얼 최강이었던 두 오빠, 이민욱 씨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지 백그림 씨가 진출할지, 과연 이 무대에 남을 오빠는 누구일까요?
아유, 이 또 두 명 중에 누가?
아, 누굴 보내?
표
백그림이 올라가지 않겠어? 백그림이
백그림이 올라갈 것 같아.
만진남.
네, 축하합니다. 이민욱 씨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야,
바뀌어서 의외야.
네, 이민욱 씨 축하합니다. 백삼 점, 그리고 백그림 씨는 팔십칠 점을 오빠 부대에게 받았습니다.
형님, 제가 더 열심히 해서 형 몫까지 더 높이 높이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가 브로맨스네.
어, 이 시간이 너무 행복해서 좀 더 오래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짧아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좋은 무대를 만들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백그림 씨 응원할게요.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